이게 너무 어렵다, 어려운데 떠먹여달라 이런 거는 지금 제가 타이밍은 최대한 지금 떠먹여 드리려고 지금 이걸 보여드린 거고. 안녕하세요. Soul Seeker입니다. 자, 오늘 다룰 내용은 일단 지금 장착된 CPU가 9800X3D예요. 메인보드는 지금 기가바이트 X8702 어로스 마스터보드고 바이오스 버전이 2024년 기준 11월 12일자 F4G 버전의 바이오스를 쓰고 있고 AGESA 1.2.0.2A 버전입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메모리 오버클럭의 8000 세팅을 24기가 2개 제품 버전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지금 장착된 메모리 보시면은 24기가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하이닉스 기준입니다. 이제 하이닉스 메모리가 많이 저렴해졌기 때문에 하이닉스 메모리가 아닌 거를 사용할 이유가 없어요. 특히 24기가 제품은 하이닉스 메모리가 아니면은 마이크론이거든요. 24기가 제품은 삼성이 지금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마이크론 아니면 하이닉스인데 지금 제가 장착한 메모리는 여러분들이 AMD 시스템에서 많이 쓸만한 6000의 CL30 스펙의 메모리입니다. 클레브 메모리를 가져왔고요. 6000에 CL30이면 여러분들 많이 쓰실 것 같아서 RCDRP가 36인 스펙입니다. 이것도 중요한데 이따 설명드릴 거고, 전압은 1.35V. 이걸로 뭘 할 거냐면 요즘에 메인보드의 퍼포먼스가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 메인보드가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몇 번 얘기한 적 있지만 이 9800X3D의 메모리 컨트롤러 수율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좋지 않은 메모리 컨트롤러 가지고도 이 메인보드에 장착하니까 일단 8000 정도는 잘 들어가더라고요. 메모리 수율만 어느 정도 따라주면은 8000 정도는 잘 들어가는데, 웬만한 수율에서도 일단 하이닉스 A die 혹은 24기가 기준으로 M die 정도 되면은 지금 8000 정도는 충분히 도달 가능한 그런 상황이라 제가 요새 8000 clock을 좀 다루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거 이야기를 좀 하고 갈게요. 지금 제가 이런 이름의 영상을 올린 게 있는데 이어지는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8000에서 OC 가이드라고 제가 이런 영상을 올렸어요. 이때 사용한 CPU와 메인보드는 지금 제가 소개드린 CPU와 메인보드랑 동일한 제품이고, 그 다음에 이 영상에서 사용한 메모리가 16기가짜리 2개 6000에 CL28 RCDRP 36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근데 어떤 메모리를 썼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제가 얘기하는 거는 OC 가이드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거는 오버클럭 수치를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오버클럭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통해서 자기 시스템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어느 정도의 과정을 좀 배워 가셨으면 좋겠어서 낚시하는 법을 배워보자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여기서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영상이 16기가 기준으로 만들어진 영상이기 때문에 24기가 제품도 하나 해달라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24기가 제품으로 하던 뭘로 하던 간에 이 영상이랑 과정은 비슷해요. 그래서 일단 이 영상을 기반으로 24기가 제품에서 활용할 수 있고, 심지어 이 영상을 보셨던 16기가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활용할 수 있는 내용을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좀 정리를 하고 갈 게 있는데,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내용은 16기가 기준으로는 하이닉스 A die, 그 다음에 24기가 기준으로는 하이닉스 M die 기준입니다. 이거 두 개는 이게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 하이닉스 메모리가 처음에 16기가 M die가 나왔고 그 다음에 16기가 A die가 나왔어요. 이 M die, A die는 그 하이닉스 기준으로 넘버링 매기는 방식이 얘가 1세대고 얘가 2세대입니다. 근데 그 이후에 24기가 제품이 나왔어요. 근데 24기가 제품이 처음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넘버링을 M부터 갑니다. M die. 얘가 1세대라서. 그러면 M die 만들었던 기술력에서 A die 만들면서 기술력이 증가를 했겠죠. 그 기술력을 가지고 24기가 제품을 이것처럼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이것처럼 만들 필요가 없으니까 이 M die는 실질적으로 이 A die랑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잘 됩니다. 그래서 이 M die는 A die랑 같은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같거나 더 잘 돼요. 그래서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요거에 한정합니다. 왜냐면 이 하이닉스 M die로는 8000 clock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이미 테스트 해본 것도 있고. 그래서 하이닉스 M die 쓰시는 분들은 1대2 세팅보다는 1대1로 6000대에서 세팅하시는 게 더 효율적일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보여드릴 것은 제가 이렇게 미리 준비한 겁니다. Soul Seeker의 램 타이밍 8000 1대2 버전이라고 했는데, 자, 오늘 영상에서는 clock의 전압을 잡는 거는 얘기를 안 할 거예요. 전압은 잡을 줄 아셔야 돼요. 이 영상에서도 전압 잡는 과정이 나와 있긴 한데요. 일단은 8000 clock에 돌아가는 세팅이라고 가정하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스템 자체가 이미 처음부터 8000이 안 돌아갈 수율이면은 이거는 적용할 수가 없어요. 메인보드가 충분히 지원해줘야 됩니다. 웬만한 메모리는 일단 8000 돌아가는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지금. 물론 이 메모리마다 8000 들어가는 전압 수치가 달라요. 지금 보니까 어떤 메모리는 시스템이 수율 한계에 가까울수록 더 높은 전압을 요구를 하는데, 지금 제가 장착한 어로스 마스터보드에서는 이 메모리의 수율이 좋을 때는 1.1V에서도 이게 돌아갑니다. 수율에 따라서 요구하는 전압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메인보드는 더 높은 전압을 요구할 수도 있고 혹은 더 낮은 전압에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일단 제가 사용하는 메인보드는 제가 테스트 해본 결과 한 요 정도에서 8000 clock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이거는 메모리 수율에 따라서 또 다르고 멘컨 수율에 따라서도 전압 차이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제가 장착한 시스템이 만약에 1.1V에서 8000이 돌았다 그러면 8200도 시도해 볼 가치가 있잖아요. 전압이 여유가 있으니까. 그런데 아까 제가 장착한 9800X3D가 메모리 컨트롤러 수율이 안 좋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노력을 해도 8200은 안 잡혀요, 이 시스템으로.
메모리 컨트롤러 한계가 있어서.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 거보다 좀 더 수율이 좋은 환경에서 쓰신다 그러면 낮은 전압에서 되는 clock이면은 높은 clock을 한 번 더 도전해 볼 가치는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어쨌든 저는 이미 해봤는데 안 돼서, 그래서 제 시스템에서 8000 clock은 한 요 정도 세팅에서 잡혀요. 이게 VDD 전압 기준이고요. 필요할 경우에 다른 전압 수치도 수정해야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거는 전압을 잡는 거는 제가 어떻게 가이드를 해드릴 수 없습니다. 시스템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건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과정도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런데 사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메인보드가 일반적인 메인보드보다도 이 8000 clock 이상이 좀 잘 되는 경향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서 보는 것만큼 쉽게 되진 않을 수도 있어요. 이거보다 더 쉽게 될 수도 있고, 이게 전압 잡는 게 힘들다 싶으면 clock을 내리시면 됩니다. 만약 안 되는 시스템에서 전압을 잡는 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내가 좀 전압을 세팅하다가 뭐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면 그냥 수율이 부족하구나 생각하고 clock을 내리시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쉽게 안 되는 거는 실력을 둘째 치고 물리적 한계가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 물리적 한계를 넘어서려고 들이는 노력에 비해서 돌아오는 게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래서 어쨌든 8000 clock이 가능하다라는 가정을 깔고 본격적으로 이걸 설명드리자면은 일단 XMP X4 기준입니다. 제가 지금 장착한 메모리가 6000에 1.35V에 CL30, 그 다음에 RCDRP가 36인 제품이죠. 36을 입력하면 타이밍이 싹 바뀝니다. 자, 제가 장착한 메모리가 이 메모리예요. 여러분들이 XMP나 X4 메모리를 구매를 하셔서 1대1 세팅으로 6000으로 이렇게 쓰시다가 내 메인보드에서 8000 clock이 될까 하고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을 보고 세팅을 해봤는데 8000이 만약에 돌아갔어요. 그러면 그때 타이밍을 어떻게 설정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 영상에서 타이밍을 요 정도는 될 거니까 여기서부터 조여보시라 이렇게 얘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가지고 제가 보수적으로 잡은 타이밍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고정값입니다. 고정값 그냥 쓰시면 되고, 나머지가 여기가 핵심이에요. 사실 요 뒤에 있는 타이밍은 이 수치를 여기서 더 조인다 해도 퍼포먼스적으로 크게 개선은 없을 거고요. 결국 핵심적으로 여기인데 이 타이밍은 요렇게 두 개는 24기가 기준으로 요렇게 고정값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요 4개의 타이밍에 대해서 X4나 XMP가 어느 정도 메모리 제조사에서 선별해서 세팅해 놓은 값이잖아요. 그 값을 기반으로 환산하는 수치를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그래서 가령 예를 들어 지금 내가 사용하는 메모리의 스펙이 CL30에 36, 36, 그 다음에 1.35V 제품이다. 그러면 내가 8000 clock을 세팅했을 때 이 VDD 전압이에요. 이거 VDD 전압. 내가 세팅했던 VDD 전압이 몇인지, 예를 들어 제가 1.3V에 8000이 돌아갔어요. 그러면 1.3V에서 나는 CL, RCD, RP, RAS, RC를 몇을 써야 될까? 라고 했을 때 제가 요 값으로 한번 해봐라, try 해봐라 라고 제시하는 값입니다. 그래서 보수적으로 잡은 타이밍이라서 될 가능성이 높고요. 만약에 이 타이밍을 넣었을 때 안 된다 그러면 RFC 문제일 가능성이 높아요. RFC 1, 2 혹은 RFC PB 혹은 SB라고 하는 이 두 개 타이밍, 이 두 개 타이밍만 조금 핏하게 들어가 있고 나머지 타이밍은 좀 넉넉하게 풀려 있거든요. 그래서 젠 타이밍에서 보시면은 지금 여기 제가 적어 놓은 것 중에 빠진 거는 요렇게 6개, SC, SD, DD 타이밍 이거 6개 다 auto로 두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빠져 있어요. REFI, 이거는 메모리 수율에 따라가는 거라 이거는 제가 어떻게 가이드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수율에 맞게 넣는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거는 직접 잡아 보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7개를 제외하고는 제가 전부 다 가이드 했어요. 여기 다 있습니다. 7개를 제외한 타이밍 다 여기 있으니까 요거 참고해서 해보시고, 만약에 그냥 내가 8000 clock을 잡았는데 만약에 안 들어가 그러면은 RFC 문제거나 아니면은 내가 잡은 1.3V가 너무 타이트해서 타이밍을 조이면서 퍼포먼스가 더 빨라지면서 전압 요구량이 올라간, 그래서 안 잡힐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전압을 조금 더 높여서 시도해 보시면 됩니다. 이 영상에서도 그런 과정이 아마 있을 거예요. 이 영상에서도 타이밍 조이다 보니까 비정상적으로 분명히 들어갈 값인데 에러가 나. 그래서 제가 전압을 올렸더니 잘 잡힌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 X4 메모리가 몇 가지 스펙이 있죠. 그 스펙에 따른 값을 보여드릴 겁니다. 아마 지금 제일 타이트하게 나오는 스펙이 24기가 제품은 이게 없을 겁니다. 1.4V의 CL28, RCDRP 36 제품이 지금 6000대에서 가장 타이트한 스펙이에요. 그래서 이 메모리를 쓰시는 경우에 각 전압에서 CL, RCDRP 그 외 타이밍들을 이런 식으로 잡아보시라 라고 지금 가이드를 하는 거고, 그래서 이게 제일 타이트한 스펙이니까 이 스펙의 X4 메모리를 사용하시는 분은 이 화면 띄워놓으시고 한번 내가 맞춘 전압에서 수치 한번 넣어보시고, 그 다음에 타이트한 메모리가 아마 요걸 겁니다. 요거 지금 제가 장착한 메모리가 이 스펙이에요. 그 다음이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스크린샷 떠놓으셔도 되고 카메라 촬영해 두셔도 되고, 만약에 이걸 스크린샷 떠서 다른 데로 푸셔도 되는데 출처만 남겨주세요. 그 다음에 CL30에 RCDRP 38인 제품이 있죠. RCDRP 38인 제품은 요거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스펙의 메모리도 있을 겁니다. 이 스펙의 메모리들이 요새 좀 저렴하게 나와서 이걸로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좀 behind story를 들려드리자면 이 스펙의 메모리 중에 M-die가 발견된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스펙의 메모리를 구매하셔서 clock을 8000 넣어봤는데 되더라. 이게 되면 A-die 맞습니다. M-die는 8000이 안 돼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된다는 가정하에 clock을 먼저 8000 넣어보시고, M-die면은 clock이 한 7200, 7400, 뭐 잘 들어가봐야 7600 그 이상으로 잘 안 올라갑니다. M-die는. 뭐 그게 메인보드 한 개 때문에 안 올라갈 수도 있는데, 메인보드는 잘 된다고 하는 메인보드를 구매하셔서 다른 사람이 만약에 뭐 8000 잘 넣었다는 메인보드를 구매해서 이 메모리를 구매해서 overclock 하려고 했더니 clock이 잘 안 들어가. 그러면은 한 7600에서 7800도 안 들어간다 하면은 그건 M-die일 수도 있어요.
보통 이 스펙의 메모리에 수율 선별했을 때 조금 저렴한 칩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 좀 싸게 세팅해서 나가는 거라고 해요. 그 다음에 혹시 있을지 모르겠지만 1.4V 기준으로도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1.4V에 CL30에 36 제품이 있다면 요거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RCDRP 38인 제품, 그 다음에 1.4V에 RCDRP 40인 제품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슬슬 뭔가 차이점을 발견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RCDRP는 전압 수치에서 달라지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걸 1.35V로 바꾸면은 RCDRP는 그대로 두고 CL만 바뀌죠. 1.4V CL만 바뀌죠. RCDRP는 clock하고 연관이 있고, 그래서 clock에 따라서 정해진 값이 있고, 그 RCDRP 값하고 RAS 더해서 RC 값까지 이렇게 자동으로 지금 4개가 유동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수치는 다 그대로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6400 메모리 쓰시는 분 계시잖아요. 6400의 하이닉스 메모리는 대략적으로 요 제품이 많을 거예요. 6400에 1.4V에 CL32, 그 다음에 RCDRP가 38인 경우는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 이 세팅으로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RCDRP가 40인 거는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있을지 모르겠는데 42는 요렇게 쓰시면 되고, 요렇게 참고하시면 돼요. 어차피 영상 일시정지해서 보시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 그냥 빠르게 넘어가는 겁니다. 만약에 5600에 1.1V 흑금치, 시금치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이 저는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하시면은 그거는 제가 가이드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수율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걔는 선별이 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직접 찾으셔야 됩니다. 제가 보여드린 값 중에 제일 보수적인 것부터 하나씩 해보세요. 그 중에 하나는 걸리겠지. 흑금치, 시금치라 하더라도 그 XMP 메모리, X4 메모리랑 수율 차이가 그렇게 크게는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보수적인 수치 그거부터 하나씩 해보시면 될 겁니다. 아, 그리고 6000에 CL32짜리 제품도 있죠. 6000에 CL32 기준으로 RCDRP 40인 경우에 이렇게 쓰시면 되고, RCDRP 38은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 RCDRP가 36인 제품은 없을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쓰는 제품이 36이다면 요거 쓰시면 됩니다. 근데 제 메모리가 홀수인데요 라고 얘기하면은 더해서 짝수로 계산하시면 돼요. 이 RCDRP는 홀수값 쓴다고 하더라도 그 수치 줄이는 만큼의 향상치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냥 짝수로 쓰시면 됩니다. 저는 알리에서 6800 메모리를 구매했는데 6800 메모리는 어떤가요? 라고 하시면 요런 거 6800 킹뱅크 이런 거 많이 사시던데 지금 스펙을 보면 CL32에 RCDRP 45네요. 6800에 1.4V CL34 제품 요거 쓰시면 될 것 같고요. 7200 XMP 혹시 쓰시는 분들은 7200이 1.4V에 아마 CL34로 나올 겁니다. 요렇게 7600에 1.4V CL36은 요렇게. 뭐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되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들어가는 거를. 지금 장착된 메모리 스펙이 이겁니다. 6클레브에 6000에 CL30, RCDRP 36, 전압은 1.35V예요. 이거를 가지고 지금 보니까 이렇게 있는데, 지금 제가 장착한 메모리로 clock 몇에서 8000이 들어가는지를 테스트를 좀 해봤더니 저는 이게 돼요. <laughs> 이 메모리가 제가 어디서 뭐 대여받은 게 아니라 사비로 구매해서 가지고 있던 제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다는 말은 수율이 좋은 <laughs> 제품이라는 소리예요. 저도 이제 메모리 뽑기를 좀 사비로 좀 많이 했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이게 장착해서 해보니까 요게 되네. 아무튼 그래서 지금 스펙을 요걸 쓸 겁니다. 사실 전압을 조금 더 높여서 CL 타이밍을 줄여도 되는데 보시다시피 CL 빼고 다른 타이밍은 다 비슷하죠. 그래서 CL만 조인다고 해서 성능 향상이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높아지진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한번 직접 넣어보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바이오스 진입했고요. 여러분들은 clock을 먼저 잡으셔야 됩니다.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데 제가 막 영상 이렇게 올리면은 값을 그대로 따라 하시더라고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제 시스템에서 되는 거고, 제 시스템보다 수율이 더 좋거나 아니면 최소한 저랑 수율이 완전히 동일해야 그대로 넣었을 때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저랑 수율이 뭐 특정 부분은 좋지만 저보다 안 좋은 부분이 단 하나라도 있으면 이게 안 돌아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clock 넣는 거는 막 전압 제 거랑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이 1대2 설정은 시스템적으로 너무 제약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할 줄 알고 나서 도전하셔야 되지, 이게 너무 어렵다, 어려운데 떠먹여달라 이런 거는 지금 제가 타이밍은 최대한 지금 떠먹여 드리려고 지금 이걸 보여드린 거고, clock 잡는 건 어떻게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어렵다 싶으면은 결국 이거보다는 1대1 설정으로 가셔야 됩니다. 6000대 1대1 설정으로 쓰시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8000 1대2 설정으로 갈 거고, 저는 전압을 낮게 쓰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보통 표준 전압부터 시작해요. 표준 전압부터 시작하고 보통 타이밍도 8000 정도면은 아마 이거 오토로 해도 될 건데 바이오스에 따라서 이게 오토일 때 부팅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요렇게 세 개만 입력하면은 웬만하면 다른 타이밍은 문제 없이 8000 try가 가능할 겁니다. 이거는 모든 메인보드 제조사 공통적으로 아게사에서 통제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 clock이 들어가는지를 테스트 하시면 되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8000 clock에서는 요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이 VDDP 전압을 조금씩 높여줘야 돼요. 그 VDDP 전압이 어느 정도의 적정 수치에서 되는지는 또 이것도 시스템마다 다릅니다. 근데 XMP를 넣었을 때 지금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VDDP를 1.05V를 써요. 그래서 1.05V에서 8000을 돌리면 돌아갑니다. 물론 근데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1.05V보다 1.1V에서 좀 더 넉넉하게 돌아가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테스트를 했습니다. 8000 clock이고 지금 전압이 이 모양인데도 지금 됐죠. 8000 clock이 이 세팅으로 돌아갑니다. 지금 안정화 툴까지 저는 이미 다 돌려본 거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전압을 만약에 낮게 썼을 때, 전압을 정말 타이트하게 줬을 때, 다시 한번 언급하지만 타이밍을 이렇게 조이는 과정에서 메모리 속도가 좀 더 빨라지면서 그 빠른 속도에 해당하는 전압을 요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이밍이 이거 된다고 했는데 잘 안 들어가 하면은 그때 전압을 소폭 상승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 올릴 필요는 없고 0.05에서 많게는 0.1V 정도 올리면은 웬만하면 커버가 됩니다. 근데 그렇게 올렸는데도 안 된다 그러면은 수율이 모자른 거예요. 예를 들어 지금 저 같은 경우도 8000 clock에 1.1V면은 굉장히 전압 마진이 좋은 편이거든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맹컨이 좋은 데서 이 메모리를 사용해서 오버클럭을 하면은 사실상 상식적으로 한 이 메모리 같은 경우는 보드나 맹컨만 따라주면 한 8400도 충분히 들어가야 될 수율입니다. 근데 8200이 지금 이 시스템에서 안 잡혀요. 아무리 전압을 높여도. 그거는 어느 정도 메인보드나 CPU 쪽에 유리천장이 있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메인보드는 다른 CPU 꽂았을 때 8200 돌아가는 걸 확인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CPU에서는 8200이 안 돌아가요. CPU 쪽이 문제인 겁니다. 그거는 어디 쪽에 문제인지 찾아서 그걸 교환해주면 또 개선을 할 수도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사용하는 98X3D를 다른 98X3D로 교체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개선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어쨌든 그거는 직접 찾으셔야 될 문제고 제가 그것까지 떠먹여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요게 돌아가는 거 확인했고 여기서 이제 타이밍 넘어갈게요. 자, 이제부터 타이밍을 넣어 볼 건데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지금 VDD 전압이 1.1V였죠. 아까 보여드렸던 엑셀에서 1.1V일 때 자, 이렇게 넣으면 되는 겁니다. 얘네 세 개는 넣든 안 넣든 성능 차이가 없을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16기가 2개나 24기가 2개에서는 안 쓰는 타이밍이라서 그냥 오토로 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REF 타이밍은 본인의 수율에 맞는 타이밍을 찾으시면 돼요. 근데 이 타이밍을 잡기 전에 이것 때문에 에러가 나는지 다른 것 때문에 에러가 나는지 모르니까 지금 잡은 세팅으로 한번 잘 되는지 테스트 먼저 하시고, 잘 되면 그때 이거 잡으시면 됩니다. 어떻게 잡냐면 일단 최대값 넣고 잘 돌아가는지 보세요. 이게 될 수도 있거든요. 이게 되면 개꿀이고, 이게 안 되고 예를 들어 TM5를 돌렸을 때 한참 돌다가 에러가 나면 한 2분 3분 이상 돌아갈 때 에러가 나면은 조금만 줄이면 돼요. 6만 뭐 이렇게, 아니면은 5만 이렇게 조금만 줄이면 되고, 근데 만약에 이 값에서 TM5를 돌렸는데 에러가 파파파팍 난다. 근데 이게 오토일 때는 에러가 안 났다. 그러면은 많이 모자란 거거든요. 그럴 때는 3만 이하로 써야 될 수도 있습니다. 오토 상태가 한 15,000 정도 되기 때문에 보통 아무리 안 들어가도 2만 정도에서는 돌아가긴 할 것 같거든요. 제가 3만에서도 에러가 나는 걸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이 타이밍은 메모리 수율, 그 다음에 온도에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쿨링을 개선해 줬을 때 좀 더 잘 들어갈 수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 1.1V를 쓰니까 온도가 굉장히 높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넣어 볼게요. 6535. 그래서 이렇게 세팅하고 부팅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CL 값이 RCDRP보다 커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근데 나는 좀 더 수치를 낮추고 싶으시면, 저는 이제 8000 1.1V에서 돌아갔지만 임의적으로 전압을 올려서 이 값을 조여도 되긴 합니다. 근데 전압을 올리면 발열이 높아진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이렇게 세팅하고 부팅 해보겠습니다.
부팅이 됐는데 특이사항이 하나 있어요. 자, 보시다시피 8000 clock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타이밍을 이렇게 쭉 넣었는데 REFI 타이밍이 65,535를 넣었더니 부팅이 안 돼서 <laughs> 얘를 auto로 설정했더니 부팅이 됐습니다. 제가 이 세팅으로는 TM5 이미 다 돌려봤거든요. 잘 돌아가고 한번 보여드릴까? 근데 좋은 예제예요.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타이밍을 잡다 보면은 이렇게 전압이 타이트한 경우가 있어요. 8000 clock을 전압을 타이트하게 잡은 경우에 이렇게 타이밍을 잡다 보면은 메모리 속도가 조금 빨라지면서 조금 더 전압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설명드렸는데 이 케이스 같아요. 이 REFI 타이밍을 잡으면서 이 메모리 latency가 좀 더 빠르게 동작해야 되는데 지금 전압이 1.1V밖에 안 되다 보니까 지금 부팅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제가 한번 전압을 더 줘서 한번 구동시켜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8000 세팅을 할 때는 신경 쓸 게 정말 많습니다. 이 8000이라는 수치가 그렇게 생각보다 쉬운 수치가 아니라서 정말 간단하게 해봤는데 좀 각이 잘 안 나온다 싶으면 일찌감치 포기하고 1대1에 6000 정도로 내려가는 것도 정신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어디까지나 이번 800번대 보드에 8000 들어가는 그런 스펙의 보드가 많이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거기에서 메모리 컨트롤러 수율이 그렇게 좋지 않아도 대충 이 정도는 8000 clock 정도 도달하는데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이런 컨텐츠를 하는 겁니다. 예전에는 제가 8000 정도 clock을 다루는데 좀 조심스러웠어요. 쉽지 않아서. 예전에 800번대 메인보드가 나오기 전에는 8000이라는 수치가 굉장히 어려운 수치였어요. 그래서 600번대 보드 쓰시는 분들 중에서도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근데 어쨌든 800번대 보드가 기술적으로 많이 향상이 됐기 때문에 좀 더 난이도 많이 쉬워졌고요. 이거는 제가 이미 돌려봐서 잘 돌아가는 거 이미 확인했고, 여기서 REFI 타이밍을 높였더니 지금 부팅이 안 되는 증상을 잡아볼게요. 지금 메모리 관련 전압을 조금 상향시킬 겁니다. 일단 65,535 다시 입력하고, 보통 타이밍을 풀 때는 잘 되는데 타이밍을 조일 때 이게 문제 없을 만한 타이밍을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될 때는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상향시켜주면 돼요. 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65,535라는 수치가 물론 타이밍이 타이트해서 에러가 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걸 잘 구분하셔야 돼요. 이게 타이밍이 타이트해서 에러가 나는지 전압이 모자라서 에러가 나는지 이걸 잘 구분해야 됩니다. 쉽지 않아요. 아무튼 1.15V로 상향시키고 돌려볼게요. 자, 아까는 이 수치를 입력하니까 부팅조차 안 됐거든요. 트레이닝 fail 나가지고 바이오스로 바로 진입해버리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제가 VDD랑 VDDQ 전압을 살짝 상향시켜서 이게 전압 부족 문제인 거를 제가 캐치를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TM5를 돌려보면 에러가 날 수도 있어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에러가 나면 얘를 줄여야 되는 겁니다. 제가 왜 이걸 처음에 전압 문제라고 판단했냐면 이 REF 타이밍을 높인다고 부팅이 안 되진 않거든요. 부팅이 되고 나서 에러가 나지? 근데 부팅이 안 되더라고. 그러면은 아, 이게 전압이 모자르구나. 특히 이 REFI 타이밍을 높이면은 latency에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 Latency의 영향이 크다 보니까 아마도 이 수치를 높였을 때 이 clock의 전압이 모자라질 수 있겠구나 라고 접근을 했습니다. 저는 경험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생각보다 쉽진 않을 거예요. 이게 어떨 때 전압이고 어떨 때 타이밍 문제인지 그런 거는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범위가 아니라서 그런 걸 측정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떠오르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전압 잡는 거는 직접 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제가 떠먹여 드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으면은 뭐 좋겠는데 아직은 그런 게 없어서 그나마 좀 여러분들한테 8000 clock을 소개드리면서 이 8000 clock은 여러분들이 날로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직접 배우셔야 된다 하면서 제가 낚시하는 방법을 이렇게 소개드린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돌려놓고 주무시러 가시거나 그러면 됩니다. 이게 돌아가는지 보고 만약에 안 돌아가면 전압을 좀 더 올려보시거나 아니면 이게 X4 기준으로 잡은 거기 때문에 만약에 목표 CL 수치가 너무 낮아서 전압을 굉장히 높게 잡으셨을 때는 발열 문제일 수도 있고요. 만약에 값을 딱 입력했는데 아예 부팅조차 안 된다 그러면은 이 RFC 타이밍을 한 40씩 높여보세요. 그래서 720, 600 뭐 이런 식으로. 참고로 메모리 전압을 이렇게까지 낮게 쓰면은 메모리 온도가 이렇게 낮아집니다. 이 정도는 스팟 쿨링 안 해도 되거든요. 그 대신 CL 타이밍이 너무 많이 풀려 있긴 하죠. 통상적으로 CL 타이밍을 조여서 돌리는 것보다는 그래도 성능이 조금 아쉬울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성능이 드라마틱하게 아쉽진 않을 거고, 그에 따른 온도 메리트도 있고 그 다음에 스팟 쿨링을 안 해도 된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요새 어항 케이스 같은 거 많이 쓰니까 램도 하나의 그런 디자인 요소거든요. 내 시스템을 구축할 때 뭐 RGB라거나 어느 정도 보여지게 되는 부분에서 노출이 좀 되면 이쁘게 구성할 수 있는 건데, 그거를 스팟 쿨링으로 다 가려놓고 그러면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낮은 전압 세팅하는 것도 아주 약간의 성능 차이 정도만 감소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쿨링 안 하면서도 쓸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게 어느 정도 시스템 수율이 돼야지 가능한 문제고, 시스템 수율이 부족하면은 요구 전압량이 점점 높아질 겁니다. 인터넷 찾아보시면 8000 세팅하신 분들 전압이 막 1.55V, 1.58V, 뭐 1.6V 이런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최근에 올린 영상처럼 뭐 1.25V에서 돌린다거나 1.15V에서 돌린다거나 이런 분들 거의 없을 겁니다. 근데 저는 일단 전압을 낮게 쓰는 걸 좋아해서 8000 clock이 지레 겁먹고 높은 전압부터 인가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뭐 인터넷에서는 CL 타이밍 막 CL34, 36 요런 거 시도하시니까 높은 전압이 필요한 거고, CL 타이밍만 풀면은 이 RCDRP 48에서도 요 전압에서 돌아가잖아요. 그쵸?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보시고, 이 영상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제가 이전에 올렸던 overclock OC 가이드 A to Z 그 버전에 이어지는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걸 하실 때 꼭 clock에 따른 전압 잡는 작업을 먼저 하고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언급하지만 전압값을 그대로 저랑 똑같이 때려 박는다고 되는 게 아닐 수 있습니다. 시스템 수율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성공적인 오버클럭 되셨으면 좋겠고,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